안녕하세요. 자동차에 대해 빈틈없이 알려드리는 차또박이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량은 사 년 만에 우리 채널에 다시 등장한 레인지로버인데요. 이번엔 그 중에서도 스포츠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담당하는 레인지로버 스포츠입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유니크한 디자인과 Borasco Grey의 색 덕분에 어디서나 눈에 띄죠. 주간 주행등은 더 얇고 날렵하게 디자인되었으며 야간에 차량에 가까이 다가가면 welcome 애니메이션이 오너를 반겨줍니다. 그릴은 레인지로버의 얇고 긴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으며 그 위에는 무광 블랙의 레인지로버 배지가 멋스럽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는 좀 더 젊고 깔끔한 느낌을 주면서 세륨 그레이로 고급스러움을 살렸습니다. 측면 디자인은 묵직하면서도 roof의 매끄러운 라인과 차량 색과 대비되는 블랙 high glossy로 안정감과 날렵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펜더에는 air breather를 추가해 스포츠 에스유브이다운 포인트를 줬습니다. 도어 손잡이는 auto flush 타입으로 상황에 맞게 손잡이가 들어가거나 나오는 방식입니다. 유리 부분에서는 일열은 이중접합 유리로 되어 있어 주행 중 풍절음을 억제해주고 도어의 길이도 다른 차량에서 볼 수 없는 차량 하부까지 덮을 정도로 길어 날씨가 안 좋을 때도 옷에 오염물이 묻지 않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십사 년식부터는 전동 사이드 스커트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탑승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roofline 끝은 스포일러를 겸하는 스포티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룸미러 카메라로 clear sight 기능을 제공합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레인지로버 특유의 깔끔한 family look을 자랑합니다. U자 모양의 후미등은 주간 주행등과 마찬가지로 야간에 차량에 가까워지면 welcome 애니메이션이 작동해 감성을 자극합니다. 범퍼 하단부는 세륨 그레이로 마감하면서 dual 머플러로 구성되어 있는데 스포츠 럭셔리 에스유브이란 이름에 어울리게 약간의 배기 소리도 들려줍니다. 휠은 이팔오, 사오, 이십이 인치의 satin dark gray 휠로 구성되어 있으며 브레이크 캘리퍼의 레드 색과도 잘 어울렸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의 실내 구성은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 십삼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 다기능 steering wheel, 전자식 기어 레버, 블랙 high glossy trim, ambient light, semi aniline 가죽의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은 세 가지 기본 테마와 세 가지 주행 모드 테마를 제공하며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정보는 사용 중인 기능에 따라 간략히 표시되며 내비게이션도 동일한 정보를 제공하죠. 디스플레이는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터치로 조작이 가능하며 haptic 기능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화질은 영상 시청이나 내비게이션 사용 시 뛰어난 화질과 좋은 색 재현율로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테마 디자인은 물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공조기, 주행 모드, 음량 변경을 할 때 기본 테마에서 드래그를 통해서도 편리하게 조작이 가능하고 기능에 들어가서 변경도 할 수 있습니다. 다기능 steering wheel은 얇은 두께지만 투톤 가죽으로 마감되어 시각적으로나 손으로 잡았을 때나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Paddle shift는 금속으로 되어 있어 스포츠 주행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주행에서도 금속음을 들을 수 있어 마세라티가 떠오르는 스포츠 감성을 만족시켜줍니다. 전자식 기어 레버는 알칸타라 재질로 마감된 레버형 디자인으로 실내 디자인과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재질인데요. 블랙 high glossy trim과 새틴 크롬이 센터 콘솔과 도어까지 광범위하게 사용되어 시각적으로는 매우 고급스럽지만 관리에는 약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가죽은 계기판, 대시보드, 센터 콘솔, 천장 손잡이, 도어 전체에 사용되어 시각적으로, 촉각적으로 모두 뛰어난 만족감을 줍니다. Ambient light는 여섯 가지의 preset과 서른 가지의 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는 실내 디자인과 마찬가지로 정갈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센터 fascia보다 도어가 조금 더 화려한 디자인을 보여주었습니다. 일 열 시트는 semi aniline 가죽의 comfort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전동 시트에서 추가로 조절되는 부분은 다리 받침대 연장, 다리 받침대 위아래, 요추 받침대, 옆구리 받침대, 머리 받침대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열 시트도 semi aniline 가죽이며 시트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키 백팔십일 센티미터의 성인 남자가 착석할 때 준수한 머리 공간과 여유로운 다리 공간을 자랑합니다. 센터 터널의 높이도 낮아 세 명이 탑승하기에도 부족함이 없고요. 창문은 칠십 퍼센트 정도 열려 약간의 답답함이 있지만 이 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햇빛 가리개, 파노라마 선루프, four zone 에어 컨디셔너로 편의 사양은 충분하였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의 편의사양은 Adaptive Auto High Beam, 주행보조 기능, Auto Hold, head-up display, 일열 열선 시트, 일열 통풍 시트, 일열 메모리 시트, 일열 조수석 조절 기능, 이열 열선 시트, 이열 통풍 시트, 이열 햇빛 가리개, soft closing, steering wheel 열선, 냉장고, four zone air conditioner, 공기청정 기능, 무선 충전기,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Around View, 애플 카플레이, 메르디안 쓰리디 오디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daptive Auto High Beam의 주행 속도는 사십 킬로미터에서 작동하고 밝기는 정말 훌륭해서 상하 좌우를 골고루 밝혀줍니다. 다른 차량이 나타나면 그 부분에만 엘이디를 조절하고 나머지는 high beam을 유지해 라이트 밝기는 물론 감성까지 만족하였습니다. 주행보조 기능은 하, 네, 뭐 그렇습니다. 차량 인식은 무난한 편으로 차간 거리를 최대의 멀리로 설정했음에도 정차 중인 차량은 인식하지 못해 제동에 실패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차로 유지 기능은 국도에서는 좋은 성능을 보여주다가도 경고음도 없이 바로 중지가 돼버려 전방 주시를 하고 있지 않는다면 차선을 벗어나는 일이 발생하여 주의를 요구하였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화질이 선명하지만 크기가 조금 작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냉장고는 꽤 큰 크기와 약 삼 도씨의 온도를 자랑하여 음료를 시원하게 유지하는 것이 아닌 정말로 냉장으로 보관이 가능합니다. 트렁크는 정동으로 작동하며 육 대 사 시트 정동 폴딩과 트렁크 높이 조절 기능도 있습니다. 공간은 팔백삼십 리터로 동급에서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하는데 길이 백삼십 센티미터의 캐디백을 세로는 힘들지만 가로와 대각선으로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십이 볼트 시가잭, 하단 수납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는 현존하는 브랜드 중 가장 완성도가 높습니다. 화질은 주변의 글씨나 도로의 상태가 보일 정도로 매우 좋고 다양한 화각과 쓰리디로 주위를 확인할 수 있어요. 애플 카플레이는 유무선으로 연결이 가능하며 십삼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를 십이 인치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메르디안 쓰리디 오디오 시스템은 팔백이십오 와트의 출력으로 열여덟 개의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음장은 고음, 저음, 서브우퍼, 스테레오, 메르디안 스테레오, 메르디안 쓰리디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일열 창장에도 스피커가 추가되어 있고 음량에 따라 음질도 차이가 있는데 정말 콘서트장에서 혼자 가수의 노래를 듣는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입체감 하나는 메르디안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me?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felt like this about anything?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no more.
현재 시승 중인 레인지로버 스포츠 피삼육공의 powertrain은 이렇습니다. 엔진 삼 리터 직렬 육 기통 twin turbo 가솔린 엔진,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출력 삼백오십오 마력, 토크 오십일 점 킬로그램 미터, 미션 팔 단 오토 미션, 서스펜션 에어 서스펜션, 구동 상시 사륜, 타이어 피넬리 스콜피온 제로, 브레이크 앞 네 개의 피스톤, 뒤 한 개의 피스톤, 무게 이천사백팔십 킬로그램, 주행에 관한 수치는 영에서 백 킬로미터 공식 기록 육 초, 최대 한계 속도 시속 이백이십오 킬로미터, 복합 연비 리터당 팔 킬로미터, 연료통 구십 리터, 공장 오탄가 구십오, 주행 모드 에코, 컴포트, 다이내믹이 있습니다. 그럼 레인지로버 스포츠 피삼육공의 powertrain 성능은 어떨까요? 레인지로버 스포츠 피삼육공의 영에서 백 킬로미터 기록은 칠 점 오오 초, 팔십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기록은 오 점 일일 초, 영에서 백육십 킬로미터 기록은 십구 점 이사 초를 기록하였습니다. 이 수치는 시승차에는 dynamic launch 기능이 설치되지 않아 공식 기록보다는 조금 느리지만 엔진 반응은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덕분에 저속 가속만 빼면 터보렉이 거의 없습니다. 미션 변속도 주행 모드에 상관없이 부드럽고요. 제동력도 볼까요? 시속 백 킬로미터에서 영 킬로미터까지 제동거리는 사십사 점 팔일 미터였습니다. 이 정도 크기와 무게를 가진 차치고는 괜찮지만 경쟁 프리미엄 브랜드의 에스유브이는 보통 삼십팔 미터 내외죠. 그러니 제동력은 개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의 핸들링은 스티어링 휠을 조작할 때 차가 빠르고 부드럽게 반응해서 상당히 만족스러웠어요. 저속에서는 승차감을 위해 롤이 약간 느껴지지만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롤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이 큰 차체가 놀랄 만큼 민첩하게 움직입니다. 롤 억제력과 서스펜션 세팅에서는 솔직히 BMW 엑스 파이브나 엑스 식스보다 더 낫다고 생각됩니다. 코너링 성능은 서스펜션이 뛰어나지만 차의 크기와 무게 때문에 물리적인 한계가 있긴 합니다. 완만한 코너에서 무게감이 느껴지면서 급격한 코너에서는 understeer가 발생하고 횡지가 많이 느껴져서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차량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급코너를 연속으로 돌아 나갈 때도 높은 속도에서 민첩한 움직임을 느낄 수 있어요. 타이어 스키드음이 들리지만 traction은 끈끈하게 유지되고 완만한 코너에서는 고속 코너 안정감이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일열에 앉아 고속도로를 달릴 때 에어 서스펜션 덕분에 마치 구름 위를 떠다니는 것 같은 승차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노면의 잔진동은 서스펜션과 시트가 다 흡수해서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낮은 요초를 지날 때는 그 존재조차 모를 정도로 충격 흡수가 뛰어났어요. 포트홀이나 맨홀을 지날 때도 노면의 충격을 차체와 시트가 흡수해 전혀 불쾌하지 않고 방지턱을 높은 속도로 지나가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승차감 하나만으로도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만족스러웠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의 정차 소음은 삼십구 데시벨인데 이 수치만 보면 약간 아쉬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차량에 시동을 걸어놓고 실내에 있으면 엔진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주행 소음도 정말 인상적입니다. 시속 백십 킬로미터에서는 오십구 데시벨을 기록했습니다. 노면 소음도 잘 억제되어 있고 이중접합 유리를 통해 풍절음도 최소화하여 동급 차량 중에서 가장 정숙한 주행 소음을 자랑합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부자들의 차임을 알게 해주는 연비인데요. 레인지로버 스포츠의 복합 연비는 리터당 팔 킬로미터입니다. 여러 의미로 대단한 연비죠. 시속 백십 킬로미터로 고속도로를 주행했을 때 리터당 십이 점 팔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 일반적인 주행을 한다면 리터당 오 킬로미터의 연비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레인지로버 스포츠의 장점을 정리하자면 유니크한 디자인, 세련된 실내 구성과 넓은 공간, 많은 편의사양, 승차감까지 잡은 좋은 powertrain 성능이라면 단점은 아직은 부족한 최적화와 소프트웨어, 후륜 조향의 부재, 연비라고 생각됩니다. 확실히 단점보단 장점이 많은 차량인데요. 레인지로버 스포츠의 감성적인 부분이나 daily성, 더 자세한 powertrain 성능을 알고 싶다면 오른쪽 상단에 뜨는 카드를 눌러 레인지로버 스포츠 시승기를 시청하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자동차에 대해 꼼꼼하게, 담백하게, 그리고 진심으로 알려드리는 차또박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